여기가 이제 천은사 아, 선원인데, 이 입구에 문이 지금 성적문이라고 되어 있잖아.
네. 네.
성적문.
네.
이 성적이라는 것이 무슨 뜻인 것 같아?
성적이란 말이 좋은 말인 것 같긴 한데 이 성적에 맨날 시달렸던 사람들이 들으면 <laughs> 아니면 성적이 좋아지는 곳인가?
어. <laughs> 그러지. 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어요. 예.
<laughs> 그러, 그러네. 근데 이게 이제 저 성자가
네. 네.
마음신변에다가 별성자가 들어있잖아.
네.
그러니까 이제 이 말은 뭐야? 마음, 마음이 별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거야.
아, 네.
이게 성성하다 그러지 않아.
네.
정신이 명료하고, 어, 밝다 그 말이야.
성성하다. 어, 네.
이 우리의 마음이라는 게 좀 뭐랄까, 뭐 졸음이 오고 그러면 멍청해지는데 그렇지 않고 깨어있는 마음을 성이라 그래요.
네.
그 다음에 적이라는 건 뭐냐면 이제 그렇지, 고요하다 뜻이야.
적막하다? 아, 고요하다.
근데 이제 우리가 좀 고요하게 있다 보면은 이, 좀 이렇게 좀 마음이 가라앉아 버리잖아.
네. 가라앉아 버리고, 네, 네, 네.
근데 수행하는 사람들은 마음은 고요하면서도 별처럼 빛나는 마음을 가져야 돼.
네. 네.
그래서 성성적적이라는 말을 써요.
어, 네.
성성적적을 지금 줄여서 성적. 그러니까 여 문에 들어오면 이제 어떻게 하라고?
아,
마음을 이렇게 가져라 이 말이야.
성적해라. 음, 음, 음.
말하자면 마음은 깨어있대.
네.
항상 고요하게, 고요하게 깨어있는 마음.
네.
이 문 들어가면 이제 우리는 그런 마음 가져야 돼.
네.
어때요? 좋죠?
그런 말 가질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리고 여기서 보니까 어때요?
네. 네.
저 안에 저 문 사이로 보이는 저 선원이 마치 새로운 신선의 세계, 마치 꿈속에, 꿈에서 본 어떤 그 세계를 가는 것 같은 기분이 나는 드는데,
아, 되게, 네. 네. 네, 진짜요. 무슨 풍경화 같아요. 한 폭에.
음, 마치 우리들이 갖고 있는 현실 세계를 떠나 있는 어떤 그 몽환적인 분위기가 좀 있어.
음. 네, 맞아요.
여기서 이렇게 이 성적문 사이로 보이는 저, 어, 그 선원이,
네. 네.
나 이 자주 이제 여기는 왔었는데 오늘 보니까 새삼 또 그런 <laughs> 분위기가 느껴지네.
네. <laughs> 네, 너무 좋네요.
어, 어,
이런 데서 머물면서 정말 마음을 닦을 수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사실은. 근데 옛날에는 이 문을 일반 사람들이 통과할 수가 없었어요.
네. 음.
속인들이.
음, 아무래도 그랬겠죠?
스님들 선방이니까 절대 못 들어갔어.
네. 네. 어,
근데 요 근래에 이제 예, 스님들도 좀 수가 줄고, 이제 참선 선방을 이제 운영을 못 하니까 템플스테이관으로 운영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우리가 여기서 이제 좀 머물 건데, 템플스테이관으로 머물 이제 하면서 개방이 된 곳이기 때문에 아마 전국에 이제 이 템플스테이를 많이 하지만 이곳 지금 이 천은사 이 선원의 템플스테이처럼 어, 멋있는 템플스테이관이 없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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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특별한 느낌을 줄 것 같아요.
어, 그렇지. 그래서 아마 아, 이제 어디 템플스테이를 생각한다면 지리산 천은사, 특히 이제 여름에 템플스테이는 아주 끝내주는 곳이다.
네. 네. <laughs> 네. <laughs>
<laughs> 음. 여기가 이제 천은사 어, 선원.
네.
우리가 보통 이제 선방이라고도 하고 선원이라고도 하고.
어. 네, 네.
어, 근데 뭐라고 써졌어요, 저기?
방장선원.
어, 방장선원.
네, 네.
어, 왜 여기가 방장선원일까?
어, 글쎄요.
어.
제가 한자가 짧아서.
<laughs> 아까 그 우리 이제 일주문 들어올 때 이 천은사를 일주문에는 이 방장산 천은사다 이렇게 써졌잖아.
<laughs> 네, 네. 네. 음, 아.
근데 이제 이, 이 지리산을 방장산이라고 한다고 했잖아요.
아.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지리산에 있는 선원이라는 뜻을 가지고도 있고, 이 방장선원이.
아, 네. 네.
그래서 사실 이 선원은 아주 유래가, 역사가 오래되고, 어, 오래되고 또 큰 스님들이 많이 주석했던 곳이에요.
네, 보기에도 되게 오래돼 보여요. 네. 아.
어, 어.
어, 기운이 남다르네요. <laughs> 네.
근데 방장이 뭐냐 하면, 본래 총림의 가장 큰 스님을 방장이라고 불러.
맞아요. 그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게 총림이라고 하면 이제 절에서는 선원, 선원, 에, 율원, 강원 이렇게 이제 경을 배우고 율을 배우고 선정을 수행을 닦는 이 세 가지 이 교육기관이 예, 함께 있는 큰 절을 보고 총림이라 그래요.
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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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현재 총림으로는 뭐 송광사, 해인사, 통도사 이렇게 이제 큰 절들, 이런 절들 이제 범어사 이런 절들을 이제 여기서는 예, 율, 계율을 율원에 들어가면 이제 오직 계율 실천을 하면서 수행하는 그 공간이에요.
네. 음, 음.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강원은 경공부를 하고, 그리고 이제 선원은 참선을 하고, 그러니까 불교 공부라는 게 부처님 경을 공부해가지고 이제 율을 지키면서 선정 수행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그 삼원을 갖추고 있으면 총림, 총림이라는 것은 이제 많은 수풀들이 우거져 있다.
음.
이게 많은 스님들이 많이 산에 가면 막 숲이 우거져 있듯이 많은 스님들이 모여서 공부하는 곳.
네. 네. 음.
여기에 그 모든 승려들을 지도하는 이제 가장 높은 스님을 방장이라고 보통 부르는 거예요.
네. 어, 진짜 중요하고 높은 직책이네요.
어.
네.
근데 그 방장, 이 지리산을 방장산이라고 한 데는 또 그런 이유가 있지 않나 싶어. 말하자면 이제 좀 불교적인 의미도 있지 않는가. 그래서 어, 지리산을 이 방장산이라고도 하고 또 삼신산이라고도 한다 그랬잖아.
음. 네.
삼신산, 지리산. 이, 이 지리산도 이름이 많아요. 우리나라는 산들이 뭐 하나의 이름만 갖고 있는 경우도 있지만, 금강산도 뭐, 응?
음. 네. 음. 계절마다 이름이 다르죠.
개골산이라고도 하고, 그렇지.
예, 예.
금강산, 개골산, 봉래산, 뭐, 뭐 풍악 이렇게 이제 부르잖아. 음, 이런 것처럼.
어. 예.
그래서 이제 여기도 어, 삼신산이라고도 부르고, 말하자면 에, 전에 이야기했듯이 이 삼신, 우리나라의 삼신산이 뭐 제주도의 한라산, 한라산을 영주산이라고도 부르고 하면서 삼신산이라 한단 말이야.
음. 음. 네.
금강산도 봉래산, 삼신산이라고 할 때는 봉래산이라는 이름으로, 여기도 삼신산이라 할 때는 방장산이라는 이름으로.
네. 음.
아, 그래서 이제 앞으로 또, 어, 뭐 가게 되겠지만은, 저기, 음, 어디야, 화개, 그 쌍계산은 또 일주문에 보면 여기는 삼신산, 쌍계산 이렇게 써진 거예요.
네. 어.
지리산인데 이름이 막 틀려. 어, 화엄사에 가면 지리산 화엄사라고 써지고, 어, 그럼 이제 뭐 지리산 이야기는 또 저리 화엄사에 가서 우리가 하기로 하고, 어, 아무튼 여기를 방장산에 있는 선원이다.
그러게요. 음. 네. 네.
그래서 여기 이제 방장선원이다. 사실은 이게 이 지리산 일대에서는 아주 유서가 깊고, 어, 가장 또 많은 뭐 수행자들이 예, 와서 수행을 하던 아주 어, 유서가 깊은 선원이고, 특히 여기에 이제 구한말 또는 이제 일제 강학기 초 수월 스님이라고 하는 스님이 여기에 머물면서 주지도 하고 또 여기 선원에 방장을 하셨어요.
네. 네. 음. 음. 네. 음. 네.
선원에 이제 그때 이 스님이 저 위에 올라가면은 그 암자가 하나 있는데, 그 암자에서 이렇게 혼자 참선하고 있는데 방광을 해가지고 막 저녁 그가 훤히 막 불난 것처럼 빛이 나는 거야.
어, 네. 네. 네.
사람들이 막 올라가서 불 끄러 올라가서 보니까 스님이 방에 앉아서 이렇게 좌선하는데 거기서 빛이 나오고 있더라.
오.
그래서 이제 아주 그런 이적을 보이는 <laughs> 스님이라고 소문도 나 있고, 또 이 스님이 여기 계시면서 그 스님 일화를 내가 이제 하나 이야기하려고 그래.
오. 네. 네, 네.
예, 방장 선원에 왔으니까.
네.
이 스님이 여기 주지로 계실 때, 그때 이제, 어, 누구냐, 이 정초가 되면 사람들이 와서 기도를 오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이제 축원을 해달라고. 근데 이 스님이 사실은 문맹이야.
음. 어.
이게 글자를 몰라.
세상에 그 많은 경전 어떻게 읽으셨을까?
<laughs> 아니, 경전을 읽은 게 아니라 이 스님은 경허 스님의 제자예요.
<laughs> 네. 예.
경허 스님.
아.
이게 우리나라 이제 선을 중흥시킨 구한말에, 그리고 이 경허 스님이라는 스님이 도를 깨달아 가지고 어 이제 참선을 널리 이제 그 그러나 우리나라 지금 현재 참선을 하는 분들의 어떤 그 이제 새로운 출발점은 경허 스님부터라고 볼 수가 있어.
네. 예. 아. 네. 네.
경허 스님 밑에 만공, 수월 이런 스님들이, 한암 스님, 방한암 스님 이런 분들도 전부 이제 경허 선사에게 가서 공부를 하고 또 인가를 받고 했던 분들이에요.
아. 아. 네. 음. 음.
근데 아무튼 수월 스님은 그런데 본래는 경허 스님이 계시던 절에 부목이었어.
어.
부목이 뭔 줄 알아요?
그 뭔가 이제 절 살림을 하는 분이신 건가 아닌가요?
그 절에 나무에다 주고 나무에다 떼고 불 떼고 하면서 뭐 이제 거기서 머슴처럼 절에 머슴처럼 절에서 일하고 거기서 이제 그냥 얻어먹고 사는 사람들이야.
아. 아. 네 네.
옛날에 이제 올 때 갈 데 없는 사람들이 그렇게 가난하게 살지.
어.
근데 부목으로 지내는데 모두 스님들은 모두 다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는데 나는 스님들 공부하는데 불이나 떼고 있, 있다는 것이 참 인생이 서러운 거야.
네. <laughs> 어떡해요.
<laughs> 그래서 스님한테 나도 공부할 수 있습니까?
음.
나도 출가해가지고 수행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할 수 있다. 나는 공부도 못 해가지고 아무것도 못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그럼 천수경을 외워라. 그러면 내가 기회를 주마.
음.
그래서 이제 천수경을 어떻게 외워야 돼?
음.
글자를 알아야지. 스님이 이제 천수경 외우는 소리를 듣고 암기를 한 거야.
아. 아, 머리가 좋으셨네요.
그래서 이, 이, 우리 이 사람은 이제 이 스님은 자나깨나 자기가 아는 건 그거밖에 없으니까.
예.
그래서 항상 이 천수경, 거기도 이제 보면은 다라니가 있어.
아.
어, 신묘장구대 다라니, 뭐 나무라 다나다라에 나마갈랴 바로기제 세바라에 나오는 게 있잖아.
그쵸. 신묘장 네. 다나마가라, 세바라야 사바, 예, 예.
그 다라니를 항상 이제 자나깨나 그 다라니만 암송하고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
아.
그래 이 스님이 이제 그걸로 해서 이제 다라니 삼매를 얻었다고 그래. 그래서 어, 이 스님은 이제 어떤 이 능력이 생겼냐면 한번 들어버리면 다 기억해버려.
어. 잊어버, <gasps>
이런 이제 어, 능력이 생긴 거야.
음.
어, 그래가지고 여기 신도들이 오는데 뭘 축원을 써야 되는데 오면은 가만히 듣고만 있는 거야.
네. 네.
어디 어디 사는 아무개 축원 좀 해주세요.
네, 네.
뭐, 알았습니다. <laughs> 또 누가 와서 또 누구누구 뭐 몇 년성 누구누구 아무개 축원 좀 해주세요.
어, 어, 예, 예.
다 외워. 그러면 아침 내내 이제 와서 신도들이 축원해달라고 하면 듣기만 해.
예. 어.
그리고 이제 법당에 가서 기도를 하면 그대로 다 사람 이야기를 이제 축원을 하니까 사람들이 놀랬지.
아. 감탄하네요, 진짜.
그래가지고는 스님한테 물었대. 아니, 스님은 어떻게 해서 그렇게 다 한번 듣고 다 외워버립니까?
음. 음.
그러니까, 아니, 들은 것을 왜 기억을 못 하냐는 거야. 근데 볼 줄 아는 게 신통하지. 글씨를 보는 게 신통하지 듣는 게 뭐가 문제냐는 거야.
어. <laughs>
<laughs> 이렇게 했다 하고, 이 스님에 대한 일화는, 이 스님은 또 저 오대산에 가서 상원사에 선원에 가서 또 스님, 그러니까 이 스님이 워낙 훌륭하고, 근데 이 스님은 방장으로 계시면서도 여기서 이렇게 높은 데 앉아가지고 지도한다고 앉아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스님들 오면은 나무에다가 불 떼서 공부하는데 뒷바라지만 하시는 거야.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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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세상에, 세상에 진짜 훌륭하시다.
음, 그래서 항상 다른 사람들은 하늘같이 높이 우러러봐도 자기 자신은 항상 저 밑에서 다른 공부하는 사람들의 그 뒷바라지를 하는 이런 삶을 평생을 사시다가 마지막에는 이제 만주로 가서 어, 열반하셔요.
예. 예. 네.
근데 아무튼 이런 훌륭한 스님이 계시던 선원이고, 그래서 이제 이 방장선원은 또 이 선원의 규모가 아담하면서도 굉장히 이 품위가 있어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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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건물 자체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이 구역 자체가 아까 오면서 어, 보셨겠지만은 이 옆에 이렇게 물이, 예, 저 앞에 있는 본사하고 사이에 계곡 하나가 흘러 지나가면서 이 그 세연을 끊어버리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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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쵸.
다리 하나만 건너서.
아. 건너면, 음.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오게 되는 게, 아까 그 운수교라고 했잖아. 운수납자들이 다닌다고.
네. 네, 네.
그 운수납자들, 운수납자가 뭐야?
네.
수행하는 스님들 운수납자라 그러잖아. 그래서 저 다리 이름도 운수교라고 그랬잖아.
네. 네.
그리고 이제 저 다리를 지나서 여기 오게 되면, 납자들이 오게 되면 지리산에 큰 기운을, 이 올라가면 노고단이거든.
와. 아.
노고단이야말로 이제 삼신산, 삼신 할머니를 모시는 노고단.
음. 네, 네.
늙은 할머니가 삼신 할머니지. 그래서 지리산 산신령은 할머니라니까.
음. 음.
<laughs> 아무튼 이러한 아주 유래가 있는 이 우리가 선원에 지금 오게 된 것이에요.
<laughs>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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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광이네요.
음, 음.
저도 좋은 기운 좀 받아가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
<laughs>
아니, 여기는, 예, 나는 아주 오래 전에 내가 고등학교 다닐 때 처음 고삼 때라고 기억이 되는데, 그때 여기 와서 우리 학생회 내가 이제 회장하고 뭐 후배들 데리고 와서 여기서 이제 이 정진을 한 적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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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한 수련대회를 했지. 한 사박 오일인가 한 오박 육일인가 이게 수련대회를 했는데, 아, 그때 잊을 수가 없어.
네.
여기 이제 저녁에 여기서 정진하고, 막 우리는 이제 이 저녁에 이제 절도 막 참배하고 막 이렇게 했거든.
음. 네. 아, 대단하세요.
그러고 나면 막 열이 막 엄청 이제 몸이 막 여름에 절도 참배를 해봐.
네. <laughs> 그쵸.
어, 그, 뭐 그런 이제 그렇지, 칠십 년대인데.
와, 세상에. 예. 에어컨도 없던 시절에. <laughs> 예.
그러면 이제 옆에 바로 계곡에 거기 가서 이제 목욕을 하면 추워서 못 들어갈 정도야.
네. 어.
그만큼 여기 물이 좋아요.
아.
그래서 아무튼 여기 선원은 지금 조용히 한번 들어봐. 물 소리가 계속 나지 않아.
물소리가.
그렇지.
네.
끊임없이 물소리가 나.
아.
근데 에, 내가 이런 절에 와서 있어 보면 음, 뭘 느끼냐 하면 소리가 조용하다는 거야.
네. 음. 그렇죠.
아니, 소리는 시끄럽잖아.
음.
근데 물소리는 굉장히 크게 물소리가 나도 그것 때문에 막 스트레스 받고 막 머리가 아픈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마음을 조용하게 해버려요.
음. 네. 맞아요.
그냥.
그쵸.
산에 새들이 아침에 일어나 보면 벌써 새소리 나잖아.
네. 네, 네.
이런 새들이 막 지저귀고 엄청 시끄러워요. 근데 사실은 시끄럽지 않아.
아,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요.
어.
예.
이게 이제 선의 경지야. 선의 경지라는 건 뭐냐면 어떤 소리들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지 않는다니까.
<laughs> 어, 네. 네.
이런 데서 이제 이런 소리들을 우리가 잘 듣고 이런 소리들이 잘 익숙해지면 새 속에 나가 다른 사람이 나한테 욕을 해도 새 소리처럼 들으면 되는 거야, 그냥.
아. 네. 네. <laughs> 아, 그럴 수 있으면 정말 그게 해탈이네요.
<laughs> 그렇지.
예.
그러니까 조용한 데를 찾아간다고 해서 조용해지는 게 아니야.
네. 그,
여기 와서 이제 이렇게 해보면 옆에 물소리가 저녁내 막 나는데 잠자는데 방해하지도 않아.
네. 맞아요. 전혀 방해되지 않았어요.
참선하는데 방해하지도 않아.
네.
언뜻 언뜻 소리가 들어올 때마다 마음을 시원하게 씻어내지 않아.
네, 네.
어, 새소리도 그렇고 자연의 소리.
네.
사실 우리가 이제 이런 걸 찾아가는 거야. 에, 불교의 수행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음, 음, 음.
나와 함께 하고 있는, 예, 우리 세계가 어떻게 서로 조화롭게 잘 어우러져 있고 또 그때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평화로울 수 있는가를 체험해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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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어, 그런, 음, 그런 점에서 볼 때 이 방장선원은 그 환경이 좋은 물소리, 새소리, 또 가까이 절이 있으면서도 계곡을 통해서 끊어져 있는 이러한 뭐랄까 별새, 세상과 이렇게 좀 더 어, 떨어져 있는 이러한 그 좋은 이제 분위기를 우리에게 준다 생각할 수가 있어요.
아, 너무 좋다. 오늘 진짜 좋은 거 하나 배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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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절이 되어 있는, 네. 음, 음, 음. 네.